십삼 절까지입니다. 일 절부터 먼저 사, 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고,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기도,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아, 이제 팔 장은 다시 우리 지난번에 본 것처럼 칠 장에 아, 그 칠 장은 아, 여섯째 봉인이 띄어진과 일곱째 봉인이 띄어지는 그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기록했다고 그랬죠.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도 십사만 사천 명이 일어서게 되고 또한 수많은 이방 백성들이 흰옷 입은 자들이 주님 앞에 서는 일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팔 장은 이제 일곱째 인이 띄어지는데 그 일곱째 인이 띄어지는 그 첫 장면에 첫 장면에 일곱째 인이 띄어져서 띄어져서 나타난 것은 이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가지고 나타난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곱 나팔은 나팔은 이제 대재앙을 불러 일으키는 신호탄입니다. 아, 당시에 나팔은 어떤 큰 일이 일어났을 때 전 국민들에게 알리는 하나의 신호였던 것이죠. 뭐 요즘으로 얘기하면 사이렌과 같은 겁니다. 공습경보가 일어나면 웽 하고 사이렌이 일어나는 것처럼 이 나팔은 그때 당시에는 군인들이 진군하거나 후퇴하거나 할 때 그 신호로 썼던 것이고, 어, 또한 이 왕이 행차할 때 썼던 신호가 이 나팔이었습니다. 그 나팔, 그것으로 대변되어진 나팔이 이제 일곱 개가 준비되어져 마지막 대재앙이 일어나기 직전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직전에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다라고 말하면서 한 천사가 나타납니다. 한 천사가 금대접에 향을 받아서 금향을 받아서 어, 향을 받아서 어, 주님께 드리는 그런 퍼포먼스가 일어납니다.
우주의 대재앙이 일어나기 직전에 하나님 앞에 드리, 드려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기도다라는 겁니다. 주님 앞에 드려지는 것은 많은 그 향으로 들려지는 것, 그것이 뭐예요? 성도들의 기도라는 겁니다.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니까, 그러니까 일곱 천사의 나팔 소리와 더불어 마지막 심판이 이 땅에 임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깨, 어, 눈치를 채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아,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재앙, 아니 거꾸로 얘기하면 불신자들에겐 심판과 재앙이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겐 완전한 구원의 때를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완전한 구원의 때는 언제 오는 것이냐? 아, 이렇게 금향로에 바쳐서 하나, 우리의 그 기도의 분량이 주님 앞에 상달되어지는 그때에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의 중요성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만큼 기도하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기도의 분량을 주님의 그 금향로에 충분히 채워질 만큼의 기도의 분량이 쌓여졌을 때 그 기도를 누가, 천사가 들어서 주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로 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기도의 중요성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앉으나 서나 자나 깨나 기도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 기도해야 합니까? 우리의 기도가 이처럼 금향로에 바쳐 주님께 드려지기 때문입니다. 계시록 오 장 팔 절에서는 금대접에 바쳐진 것이라고 표현한 것처럼 그 귀하게 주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하찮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기도 하나하나를 어, 이 떨어뜨리지 아니하시고 금대접에 바쳐 금향로에 바쳐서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금대접에 바쳐졌다, 금향로에 실려졌다라는 것은 가장 귀하고 귀한 것이라는 하나의 표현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늘 깨어 기도하는 것들, 내가 생각할 땐 아무런 아무런 가치도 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엔 금대접에 금향로에 담을 만큼 귀하고 귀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깨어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사단은요, 기도하는 것을 너무도 싫어합니다. 왜 싫어합니까? 여러분들이 드려지는 기도가 이처럼 금향로에 바쳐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죠. 그래서 혹자는 말합니다. 아니, 기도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어? 이 미국 생활이 얼마나 얼마나 바쁜데요. 어? 이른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어떤 이는 초저녁부터 새벽까지 그렇게 열심히 일해도 어? 바둥바둥거리며 살아가는 게 이 미국의 삶인데요. 우리의 삶인데요. 언제 기도합니까? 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도요, 다 뭐 하냐면요, 현대는 요즘은 이 스마트폰을 쳐다보고 어, 거기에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의 정보, 자기가 좋아하는 영상들 다 즐기지 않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시간이 없어서 기도 못하는 게 아니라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구분하지 못해서 기도를 안 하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쳐다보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은 있어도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이 없다고 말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어불성설인 것입니다. 시간이 없어서 기도를 못하는 게 아니라 기도의 중요성을 깨닫지 못해서 기도를 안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미국 생활은 운전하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까? 대부분 운전하는 시간은 혼자의 시간입니다. 그 혼자의 시간 동안 무엇 합니까? 그 시간이 기도의 시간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저는 운전할 때마다 방언으로 기도하고, 또 운전하고 가다가 신호대기를 만났을 때 앞차가 우리 성도의 차와 똑같은 차가 앞에 서 있으면, 같은 모델이 서 있으면 그분을 떠올리고 그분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그 운전의 시간이 그냥 허송세월의 시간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기도할 수 있는 중요한 아주 시, 그 귀한 시간으로 여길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렇게 찾아보면요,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우리의 삶의 중간중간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일하면서 하다못해 이어폰에 껴놓고 찬송을 들어가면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찬송은 무엇입니까? 곡조가 달려있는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찬송을 흥얼흥얼 따라, 따라 불러가면서 일을 한다면 그 시간이 노동의 시간임과 동시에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는 것이지요. 시간과 공간이 없어서 기도 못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노동은 기도요라고 저 어, 대한민국의 그 태백의 황지에 가면, 예수원에 가면 딱 그렇게 써놨습니다. 노동은 기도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 자체가 기도하는 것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축복하신다는 겁니다. 그런 삶의 도전을 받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는 시간이 없어서 하는 게 아니라 마음이 없어서 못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놓고 내가 매 순간 하나님과 대화하며 살아가고 하나님께로부터 응답을 얻어 살아가고 하나님께로부터 힘과 능력을 얻어 살아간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에 힘쓸 수 있게 되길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일터에 들어갈 때, 문을 열고 일터에 들어갈 때 무슨 마음으로 들어갑니까? 진정한 기도꾼들은 문을 열며 들어갈 때 축복하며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일터를 축복합니다. 또한 문을 닫고 나올 때 무엇 합니까? 그곳을 또한 축복하고 또한 내가 돌아가는 그 가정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그런 축복의 삶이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 절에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그 향로에 다, 갑, 어, 담겨져 있었던 기도를, 그 향연을 하나님께 다 드리고 나서 그 향로가 비어지니까 거기다 무엇을 담았습니까? 제단에 불을 담았다라고 얘기하면 불을 세상에 쏟아 붓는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여러분들이 우레, 이게 천둥 소리죠. 여기서 음성이라는 말은 요란한 소리라는 말로 말, 말인 것입니다. 그것을 이렇게 표현했죠. 그리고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여러분들 이 말을 딱 들으면 무슨 생각이 떠오릅니까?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순절날 성령이 임할 때 불이 임했습니다. 지축이 흔들렸습니다. 놀라운 큰 소리가 났습니다. 아? 그 성령이 이 땅 가운데 임하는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의 놀라운 소리들이 지축을 흔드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리하여 아, 일곱 천사의 나팔 부는 소리가 이제 울려 퍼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 기억할 것은 이것입니다. 오순절날 이처럼 최후의 심판이 오기 전에 우리 가운데 성령이 임하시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성령 하나님이 임하십니다. 우리에게 인치시기 위하여 성령 하나님이 임하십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렇게 일곱 천사가 대기하고 있는 마지막 인을 뗐을 때에 이 땅 가운데 우레처럼 성령이 불이 임하는 그 순간에는 구원의 소리가 아니라 심판의 소리로 온다는 것입니다. 이때까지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그들에게는 더 이상 구원의 성령 하나님이 아니라 심판의 성령 하나님으로 이 땅에 우레소리로, 천둥소리로, 엄청난 번개와 지축을 뒤흔드는 지진으로 심판하러 이 땅에 오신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심판하러 오시는 성령님을 맞이하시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러 오시는 성령님을 맞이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사모해야 하는 겁니다. 아직 성령을 받지 못했다면, 못한 분이 혹시 이 영상을 보며 예배하고 있다면 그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마지막 때 불심판 가운데 던져지는 자가 아니라 미리 성령을 받아 하나님의 구원의 반열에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의 재 되길 바랍니다. 아, 또한 그 힌트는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우리가 이 팔, 칠 장에 보면 많은 수많은 이방 백성들이 주님 앞에 들어갔다고 얘기하지요. 이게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초림하신 성령 하나님, 구원, 구원으로 오시는 성령 하나님에 의하여 인침을 받아 주님의 나라에 들어간 사람들, 그 먼저 주님의 나라에 들어간 이후에 이 불심판으로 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심판이 임할 때까지 기다리는 자가 아니라 심판이 임하기 전에 먼저 구원에 이를 수 있게 되길 축원합니다. 육 절 봅니다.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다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쇳불, 횃불 같은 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삼분의 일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추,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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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로다 하더라. 아, 일곱 천사가 이제 나팔을 불기 시작합니다. 이제 오늘은 넷째 천사까지 이야기가 되어지는데요. 여러분들요, 여섯째 인, 그러니까 넷째 인이 첫째 인에서부터 넷째 인이 띄어질 때까지는 아, 어디에서 일어나는, 인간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적그리스도가 인간 사회에서 출현하고 또한 전쟁이 일어나고 또한 물가가 폭등하고 기근이 일어나고 이렇게 인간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이지만 이제 일곱 일곱 봉인이 띄어지는 때에는 일곱 나, 천사로 인하여 일곱 나팔이 불러지는 그 순간에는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이 지구상에 또한 우주 만물에 이 자연의 대격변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단 한 사람도 살아남을 수 없음을 말합니다. 그 첫 번째 재앙이 뭡니까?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진다. 이 불심판이 이야기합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 첫 번째 심판은 물로, 노아의 홍수 때 물로 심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다시는 내가 물로 심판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지만 마지막 때에는 이 세상을 불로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성령의 불로 심판의 전에 성령의 불을 받는 자는 구원을 얻는 불이 되어지지만 일곱 봉인이 떼어지고 일곱 나팔 가운데 첫 번째 나팔이 불어질 때 쏟아지는 불은 성령의 구원의 불이 아니라 세상을 불살라버리는 심판의 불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예배하는 여러분들 가운데는 이때까지 남아있지 않게 되길 축원합니다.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이, 땅의 모든 것들이 타버린다는 거예요. 여기서 삼분의 일이라고 말했지만 정확히 삼 등분해서 일어나는 일이라고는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아, 이 엄청나게 많은 이런 뜻이 삼분의 일입니다. 엄청나게. 그러니까 이 땅의 대부분이 대부분이 이런 불심판 가운데 놓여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 또한 불붙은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짐에, 불붙은 큰 산, 뭐 여러분들 금방 상상할 수 있지 않습니까? 불붙은 큰 산이 뭐예요? 화산이에요, 화산. 화산이 바다에 던져졌다라는 이 말이 뭡니까? 그 바다에서 엄청난 화산들이 치솟아 바다를 들끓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일은요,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 일본의 그 열도 가운데 태평양 쪽을 향해 있는 그 열도에는 지금도 그 바다 밑에서 용암이 솟아서 섬들이 생기고 있다고 말합니다. 지금은 하나 둘씩 생기지만 마지막 때에는 이 태평양 가운데에, 이 환태평양 가운데에 그 수많은 그 태평양의 그 이 고리 고리 고리에서 그곳에서 화산이 솟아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예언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사도 요한이 이천 년 전에 이 말씀을 받았는데 그때 당시에 환태평양의 이런 불, 불고리 뭐 이런 걸 그때 당시에 알았겠습니까? 전혀 알지 못했던 때입니다. 현대 과학의 지질학이 발달하면서부터 이 우리가 깨, 알게 된 이 상식이 된 것이지만 그때 당시엔 전혀 알지 못했던 겁니다. 그렇게 전혀 지식적으로 알지 못했던 그때에 사도 요한이 환상을 본 겁니다. 바다가 들끓고 바다 곳곳에서 불붙는 화산들이 솟는 것들을 본 것입니다. 지금 이런 일은 지금 당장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요즘은 일본의 대화산이 터질까 전전긍긍하고 있지 않습니까? 매일 지진이 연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후지산이 폭발할 기운들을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도쿄 한복판에서 엄청나게 뜨거운 용암이 솟아오를 것이라고 지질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때가 다가왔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지더라. 여러분들, 이 화산과 지진이 일어나면 무슨 일이 일어나죠? 이 대쓰나미가 일어납니다. 그 쓰나미 가운데에 쓰나미 속에 있는 그 배들은 다 산산조각 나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큰 별이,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땅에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의 샘이 떨어지니. 근데 금방 알 수 있죠. 횃불처럼 타는 큰 별이 뭐니? 혜성과 같은 것이죠. 그 혜성과 같은 것이 바다에 떨어진 게 아니라 이 땅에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리하여 이 땅에 강물과 물샘에 떨어졌다라고 말합니다. 이 강물과 물샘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식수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뭐 요즘이야 강에서 바로 물을 떠서 마시지 못하죠. 많이 오염됐기 때문에. 그러나 요한 시대는 그 강물은 일급수였던 것이죠. 얼마든지 떠서 마실 수 있었던 그런 일급수였던, 곧 우리가 먹고 우리가 마시는 모든 물들이 오염되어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식량이 없어, 없는 것보다 물이 고갈되는 게 더 위험합니다. 우리 인간의 몸은 삼 일만 물을 공급하지, 어, 섭취하지 못하면 죽음에 이르는 것이 우리 몸입니다. 그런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물이 귀하는 때. 지금 우리는 그 전조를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벌써 우리는 강물을 마음대로 마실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도래한 것이죠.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 단, 달의 삼분의 일, 별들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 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아, 이게 무엇을 얘기하는 것입니까? 실제로 우주의 모든 천체가 뒤흔들린다라는 얘기가 얘기일까요? 아, 이건 지구를, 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를 심판하는 이야기인데요. 이때가 되어지면 하늘이 가리워진다라는 겁니다. 하늘이. 지질학자들이 얘기하죠. 화산이, 대화산들이 폭발하게 되어지면 그 화산으로 인해 하늘이 가리워진다. 또 이 지구상에 빙하기가 왔었던, 그리하여 이 땅에 있었던 모든 공룡들이 멸종하게 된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혜성이 지구와 충돌하여 그리하여 이 땅의 그 분진으로 인해서 이 하늘이 가리워짐으로 인하여 이 땅에 이 그 얼음으로 뒤덮이는 그런 시대가 도래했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마지막 때도 그런 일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바다에서 화산이 솟고 혜성이 땅을 때리면서 하늘의 그 분진으로 뒤덮이면서, 여러분들 그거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더 이상 이 땅에는 사람이 살 수 없도록 되는 그런 아주 무시무시한 시대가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날은 멀지 않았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마지막 때가 멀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환경학자들이, 지금 지질학자들이, 지금 천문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멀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여기서 공중이라는 이 말은 메소, 메소우다네마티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요, 유대인들의 개념은 하늘이 삼층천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난 삼층천 맨 세 번째 하늘까지 올라가 봤다라고 말하는데, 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공중은 그 중간에 이층천입니다. 제 첫 번째 일층천은 구름이 있는 곳을 일층천이라고 얘기하고, 구름 바로 위를 이층천, 곧 공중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곳에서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독수리는 어, 여기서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게 새 번역에는 화가 있도다, 화가 있도다, 화가 있도다라고 이게 선포하고 다니는데, 어, 이 독수리는 여기서 무엇을 얘기합니까? 메신저를 말합니다. 세상이 온갖 재앙으로 가득할 때 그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화, 화, 화 마지막 심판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때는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의 종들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독수리를 통하여 그나마 남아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메시지가 전파되고 있는 것입니다. 곧 천사들의 경고인 것이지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재앙들, 일곱 나팔이 불려지는 이 재앙들, 멀지 않아 이 지구상에 실제가 되는 날이 오고 있습니다. 멀지 않습니다.
이 멀지 않은 이 재앙의 때를 우리는 어떻게 준비하겠습니까? 심판의 불이 떨어지기 전에 구원의 불 가운데 머물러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심판의 불 가운데 던져지는 자가 아니라 구원의 불을 받아 성령의 인치심을 받아 주의 나라에 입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